십성, 이 교시는 십성 조합을 공부할 건데, 우리가 그 저번 주에도 제가 한번 커리큘럼 얘기하면서 얘기했지만 십성은 한 번씩 다 배웠어요. 그리고 십성을 배우면서 십성 조합을 계속 제가 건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십성 조합을 하면 아마 듣는 얘기가 또 있을 수도 있는데 좀 익숙해져야 되고, 어, 이렇게 두 가지의 십성 조합이 좀 원활해야 여기 하나가 더 붙고 하나가 더 붙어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지루해하지 말고 이것도 그래도 한 번씩 좀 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첫 번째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거, 첫 번째 십성 조합이 재생관, 재생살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떤 거냐면, 어, 관성이 인성을 보는 거, 그거 공부해서 그거를 조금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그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 거예요. 정재 정관, 정재 정관이니까 재생관. 어, 음, 정재하고 정관이 있고, 이거 알기 쉽게 한번 설명해 주려고 내가 조금, 정재하고 편관이 있죠. 이거는 편재하고 정관. 자, 편재하고, 그쵸? 요거는 재생관이고, 과, 살이, 요 편관이 들어가면 재생살이라고 했어요. 살이 들어가는 건 좀 힘들다고 했고, 그쵸? 음. 정재정관, 재생관은 뭐야? 이게 제, 이게 약간 꼰대라고 했지. 그냥 이거는 은행에 저금하는 것 같은 거야. 이거는 은행에 저금해서 적금 들고 이러는 거. 그런 스타일이고, 정재 편관은 뭐예요? 정재가 편관으로 쪽 빨린 거거든. 저건 뭘까? 저거는, 이거는 적금 들어서 잘 써먹는 거고, 이건 적금 들었다가 엄마가 필요하다 그래서 훅 주워가. 정재는 내가 아끼는 거잖아. 내가 꼬박꼬, 정재 편관이 있으신 분들이 의외로 상담할 때 물어보면 돈 잘 모은다 그래. 선생님 저 돈 잘 모아요 이렇게 얘기해. 그런 언니들이 편관이 있으니까 훅 나갈 때가 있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정재는 아끼는 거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정재 편관은 좀 그런 스타일이고, 그다음에 편재 정관. 음, 요거는 정관이 있잖아. 정관은 관은 내 돈을 지키는 성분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편재 같은 경우에는 돈을 굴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처럼 저금만 하진, 않, 적금만 들진 않겠지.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는데 위험성 있는 거를 살짝살짝 하지만 정관이 있기 때문에 막 넘어가서 도박을 한다던가 좀 완전 더 위험성 있는 그런 일을 하진 않겠죠. 이 재생관은. 그럼 이 재생살은 뭐야? 편재 편관 재생살은?
얘는 조금 더 대범한 <laughs> 이런 애들이 그, 그런, 이, 이, 이게 뭐냐면 우리 코인 있잖아, 코인. 코인에서 완전 저, 뭐, 저 뭐 삼십억 벌었어요. 뭐 저 오십억 벌었어요. 그래가지고 직장 그만두고 막 이런 애들도 옛날에 우리 몇 년 전에 많았잖아. 그런 애들 찾아보면 다 그지 됐잖아. 이게 재생, <laughs> 이게 재생살이야. 편재, 편관, 재생살은 확 잘 됐다가 확 안 되는 게 있어. 이 재생살은. 음, 요거가 우리가 봤던 재생관, 재생살. 이거는 크게 벌고 크게 잃어요. 그리고 하나 내가 조금 보여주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음,
근데 사 번도 재생살.
이것도 재생살, 살. 이것도 재생살. 어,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이런 사주가 있어서 요거 관, 재생관 얘기하는 것 때문에 요거 한번 갖고 왔거든. 이거 지금 정사일주죠. 여기 지금 육은 뭐야? 천을귀인이지? 집안이 대대로 부자 집안이야. 어, 근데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월지가 유수를, 신유수라고 하고 있잖아. 어, 여기 언니가 나한테 와서 선생님 저 공부 되게 못했어요. 되게 못했는데 유학 보내줘가지고 이태리 가서 그냥 외국말 해갖고 저 취직 잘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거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이 언니한테 무토 뭐야? 이거 상관. 그치? 이거 식신이죠. 여기 다 재성이지. 그리고 이것도 상관이지. 이거 뭐예요? 정관. 이렇게 봤을 때 이 언니가 관이 있는데 다 식상으로 상관으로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럼 이 관에 뿌리가 있어? 여기 하나 있긴 하지만 이건 여기 멀리 시지에 있는 거고, 그치? 연월에 있는 뿌리가 아닌데 여기 언니가 어딜 다니냐면 그 공공기관에서 하는 거거든? 그거 총 디렉터예요. 관 빵빵하지. 뭐 식상이 많아서 관 못 다닌다고도 얘기하거든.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 언니는 신유술로 무한히 재생관 해주고 있어. 그 얘기를 해주려고 내가 항상 뿌리를 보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는 뿌리가 없는데도 왜 좋으냐면 재생관 해주고 있기 때문이야. 그 얘기 해주려고 이거 길게 얘기한 거야. 어, 이런 상황도 있다.
정학도
응, 이것도 가능하지. 이것도 가능한데 이제 요런 것도 있기 때문에 원래 관을 망가뜨린다고 하거든. 어, 근데 여기도 지금 술토 위에 있잖아. 그치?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다. 어, 요런 경우, 이 경우는 재생관을 해주는 거야. 금생수를 계속 해주는 거야. 금생수, 금생수, 금생수. 그래서 얘가 뿌리가 없어도 탄탄하다. 이 회사에 십 년 이상 다녔어요. 거기서 지금 많이 올라갔지. 그치? 요 얘기 해주려고 재생관 한번 우리 이거 훑고, 이거 좀 간단하게 훑었지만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다. 뿌리가 없을 경우에 가끔가다 그러거든. 어, 어떤 손님 하나가 기억이 안 나.
이쪽에 관, 시간에 관이, 관이 있었거든? 여기 다 관이 없어. 관이 없는데 관이 뿌리가 없다고 배운 거야. 관이 뿌리가 없으니까 시원치 않다고 배운 거야. 근데 이제 이거를 이, 이분은, 이, 나보다 나이가 많았으니까 이분은 이거를 남편, 그러니까 나, 우리가 관은 보통 남편이라고 하니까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오신 거야. 관이 나는 뿌리가 없어서 다 쓸모가, 아까 내가 보여줬던 사주랑 비슷했어. 그리고 막 해서 쏠 쓸모가 없다고 하는데 나는 진짜 관이 제대로 있고 사업하거든. 나 잘하고 있고 남편도 제대로인데 왜 나는 관이 없다고 하는 걸까요? 제 관은 이렇게 뿌리가 없어서 어떡할까요? 그분이 다 재생관 해주고 있는 거야. 재생관, 재생관. 그거는 그렇게도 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거 얘기해 주려고 이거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게 관성하고 인성하고 같이 있는 거, 그거 배웠거든. 음. 이게 똑같죠? 네 가지로 구분했지. 저저번 시간에 했던 거냐, 그쵸? 정인, 정관. 두 번째 편인, 정관. 세 번째 정인, 편관. 네 번째 정인, 아유, 정관, 편관. 편관이네, 편관. 미안해요. 정인, 정관, 편인, 정관, 정인, 편관, 편인, 편자 같아? 편인, 편관. 이렇게 나눴지. 그래서 정인, 정관 뭐라 그랬어? 에프엠. 편인, 정관? <laughs> 개꼰대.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 이건 뭐야? 이, 이거는, 이거는 관인 상생이야. 음. 요거는 살이잖아요. 살인상생. 아까 내가 술토면은 받아들여서, 아까 기억나? 임수인데 이렇게 돼 있으면 제대로 재생살인데 여기가 금이기 때문에 인성이니까 받아들인다라고 표현했잖아. 그러니까 살인상생이건 관인상생이건, 관인상생은 관을 받아들이는 거고 살인상생은 살을 받아들이는 거야. 어, 그렇게 조금 다르다. 음, 여기서 제일 냉정하고 빈틈없고 이성적인 거는 여기, 그쵸? 편인정관, 에프에프엠이 좀 그렇고, 편관정인은, 그치? 편관정인은, 정인은 좀 긍정적인 성분이잖아. 음, 정인은 받, 인성은 받아들이는 건데, 정인은 긍정적인 성분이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지. 아, 괜찮아, 잘 될 거야. 그래, 요렇게 좀 해보면 되겠지. 이런 긍정적인 마음이야. 편관, 편인은 아이고, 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저기 희정 언니 가끔 와가지고 아유, 이러고 오잖아. 선생님 저 언제 죽어요? 이러고. <laughs> 그게 여기 언니는 웃기려고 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편관 편인 나중에 봐봐봐. 편관 있고 편인 있잖아. 그럼 아휴, 이래. 약간 그런 게 강하거든. 그, 그, 그거야. 왜냐하면 정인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데 편인은 외롭잖아. 힘들고. 근데 힘들고 외로운데 그냥 받아들이려니까 아휴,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두 개가 살인상생인데 또 조금 정인을 갖고 편인을 가진 게 조금 달라요. 요 지금 가-, 되게 간단하게 지금 리뷰하고 끝났죠? 그래도 다 이해하시죠? 음. 그리고 이제 오늘은, 오늘 하려고 했던 거는 그 식상이 재성을 대하고 식상에 관한 거를 공부하려고 하거든? 아까 우리 식상 얘기했죠? 식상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오늘 내가 수업 대기 때 준비했다고 얘기했잖아. 그 식상 얘기하면서 식상이 있잖아? 식상은 두 가지 일을 해. 식상은 나에게로부터 아웃풋하고 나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식상이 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식상은 생해, 재성을 생해. 재성을 생하는 성분이고, 식상이 대해, 대한다는 건 내가 건드린다는 얘기잖아. 관성을 건드려. 이게 식상이 하는 일은 두 가지야. 식상이 인성하고도 간섭을 하지만 인성이 식상을 쥐었다 폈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인성의 일이고, 식상의 일은 생재를 하거나 관성을 대하는 일이야. 그래서 우리가 요번 주에는 식상의 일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내가 계속 이런 것들을 구분하지 않고 식상, 생재 뭐 이러면서 많이 설명했었잖아요. 그게 이거야. 식상은 두, 두 가지를 한다. 생재하거나 관을 대한다. 그런데 사주에서 식상이 재성을 대하고 있어. 그러면 생재하는 거잖아. 깔끔해. 생재만 하면 되니까. 돈만 벌면 되니까. 깔끔하게 생재만 했었어. 그치? 근데 이게 관성이 들어왔잖아? 식상이 있고 재성이 있어서 랄라랄라 생재만 했는데 관성이 들어왔어. 그럼 식상은 바빠. 이것도 생해줘야 되고 이것도 대해야 돼서. 그럼 이걸 한 가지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를 다 해석해서 얘기해주면 돼요. 요게 여기 언니도 지금 무관성인데, 무관성이어서 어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 사주가. 그래서 이런 사주란 말이야. 그 봐봐봐. 인성 하나 있고 신유술하고, 그치? 여기가 식상이지만 여기 상관이고 모든 게 다 식상생재를 하고 있었잖아, 우리 언니는. 근데
대사.
운에서 관이 들어온 거야. 그럼 이제 여기 언니는 생재도 하고 관도 상대하고 생재도 하고 관도 상대하는 일이 있는 거예요. 저의 사주도 마찬가지지. 내 사주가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 식상도 없잖아. 식상이. 식상이 없으니까 식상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어. 이렇게 돼 있죠? 아이고. 이게 재성이잖아. 그러니까 나의 식상이 재성. 생재도 하고 관하고 암합도 하고 할 일이 있는 거야. 이렇게 되면 바쁜 사람이야. 식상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바쁜 사람이고, 아까 저한테 주셨던 사주 있죠?
아,
아까 막 있었잖아. 병화였나?
네. 음,
병진이었고 여기가 미토였고 술토였고, 그치? 막 이렇게 돼 있잖아. 식상이 장난 아니잖아. 그치?
정재. 신, 신,
신미. 여기도 갑 뭐였던 것 같아.
네, 갑.
오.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이런 사주들은 바쁜 거야. 이 남자라고 하셨죠? 이게 만약에 여자잖아. 남자도 일이 많아. 이런 식신 상관에 관한 일이 많은데 이게 만약에 여자로 태어나, 옛날에 태어났다. 옛날 조선시대에 태어난 여자분이시다. 그럼 이런 분이 그건 거야. 저기 이게 뭐지? 맏며느리. 종갓집 맏며느리 사주야. 할 일이 너무 많잖아. 옛날에 제사 일 년에 뭐 스물네 번도 했잖아요. 그리고 바빠야 돼. 안 바쁘면 아까 말했지. 안 바쁘면 이상하다고. 이 사람이 안 바쁘면 잘못 살고 있는 거지. 바빠야 되는 게 맞아요. 이런 사람들. 특히 미토 갖고 있는 사람들. 어, 그래서 이런 게 종갓집 맏며느리 사주다. 여기 식상이 있는데 이분도 지금 관이 없잖아. 그럼 딱 식상 생재만 하는 거잖아. 그쵸? 복잡한 거야. 이렇게 되면 되게 복잡하다고 그랬잖아. 특히 미토도 오화 들어오면 이렇게 하고 묘목 들어오면 해묘미하고 이렇게 토가 있으면 막 이거 했다 이거 했다 이런다는데 술토까지 들어왔잖아. 그럼 정신 없어서 직업성도 바뀔 수 있어. 계속 이 술토 대운에는 본인이 이렇게 식상이 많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메인이 하나 있어야 돼. 메인. 이거 우리 소-, 손님들이 와, 많이 오잖아. 우리 상담해 줄 거잖아. 그러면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본업. 내 메인이 있고 나머지는 다 취미로 해야 돼. 그러다가 이게 또 직업이 되면 몰라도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 정신 없어. 경험해봐서 알지. 어, <laughs> 경험해봐서 식상, 식상. 어, 식상 과다냐. 을해? 을해로 바뀌면 여기 해묘미 하던 거를 이러, 아니, 이, 사오미 하던 거를 사오미로, 이게 지금 겁재잖아. 겁재 국도 되지만 얘네들이 지금 미토하고 술토회를 같이 해줬던 거거든. 그치? 같이 해줬던 건데 지금 을해로 바뀌었잖아. 그러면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사회적인 정인이지. 이건 나쁠 게 없어. 해수 뭐예요? 얘한테 편관이지. 그러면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얘가 여태까지는 식신생재만 했던 애야. 근데 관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이거 뭐야? 상관이죠. 상관대사라고.
어, 상관합사라고 식신제사라고 이걸 해야 돼. 음, 조금 더 내가 해결사적인 일을 하는 거야. 내가 액션하는 거 뭐를 해결해야, 편관을 해결해야 되잖아. 근데 그전에는 그냥 돈 버는 거고 조금 달라질 수 있지.
그럼 저거네요. 그 식상생.
어, 식상생재하는 거고, 이게 지금 편관이시잖아요. 여기 입묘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와이프가 있으면 와이프가 해결해 주는 것도 되고, 그러면서 와이프가 돌아버리는 것도 되고, 그치? 건강으로 따지면 수가 입묘되니까 아까 입묘 우리 배웠지만 뭐 남자면 비뇨기, 신장, 호르몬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여기 오화가 뭐예요? 기토, 정화 있죠? 여기 임수, 정임합 해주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정화 있지. 정임합 해주지. 그러면 어때? 식상으로도 해결하지만 이거 양인합살이라고 그랬잖아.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다. 아, 지금보다는 나을 수도 있, 있고. 음. 그렇게 이게 바뀌는 거야. 이게 식, 식상은 재성을 볼 때하고 관성을 볼 때가 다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때 식상 한번 공부할 때 하긴 했거든. 그래도 한 번 더 얘기해 줄게요. 식신은 뭐라고 했어요? 식신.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제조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이게 기초산업 같은 거야. 그리고 상관은 말이라고 했죠. 유통이거든. 얘가 상관이 유통할 거야. 뭘 유통해? 식신을 유통하겠지. 상관은. 응. 그러니까 응용하는, 그래서 상관이 유두리가 좋다 그러잖아. 식신만 있으면 하나를 파는데 상관은 화려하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유통하니까. 얘는 유두리가 좀 있는 애야. 상관이 있으면 답답하진 않아. 식신만 있으면 좀 더 답답해. 전가요? <laughs> 식신만 있어서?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구분을 해보면, 첫 번째로 식신이 정재를 생할 때, 그치? 두 번째로 식신이 편재를 생할 때, 세 번째는 상관이 정재를 생할 때, 네 번째는 상관이 편재를 생할 때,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겠지. 얘네들은 다 언어가 뭐야? 이거는 식신, 식상생재, 그쵸? 이거는 식상생재 하는 성분이에요. 요거는. 그럼 식신이 정재를 성하, 생하는 경우에 식신도 한 가지만 디립답하는 거라고 그랬잖아.